지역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지역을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PPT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Orange County 보겠습니다. Orange County 보시면 여러분들 제일 많이 아시는 플러튼. 처음에는 플러튼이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써니 힐스 고등학교가 있어가지고 거기도 10 of 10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한인들이 많으니까 요즘엔 한인분들이 내가 미국에 와 있는지 한국 한인타운 와 있는지 모를 정도로 많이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하지만 처음에 와서 한국말도 좀 필요하고 한국 음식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데 많이 정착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투자소 좋죠? 다 4개죠, 4개. 그냥 플러튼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지역적으로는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요쯤이 이제 LA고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부에나파크. 여기 보면 제2의 코리아타운 써 있죠? 거리가 조금, 조금 더 이쪽으로 와 있죠? 대신에 학군은 조금 떨어집니다. 플러튼보다는. 집값도 조금 더 싸고요. 하지만 이런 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부에나파크 정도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투자 가치가 높기 때문에 렌트도 잘 나갑니다. 이런 데들은. 그 다음 얼바인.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얼바인. 얼바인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얼바인을 보시면 이 부에나팍에서 이만큼 떨어지니까 얼마 떨어지냐, 기본적으로 한 35분, 40분. 우리 뒤에 계신 우리 부대표님이 얼바인 굉장히 오래 사셨거든요. 30년 사셨을 거예요. 근데 얼바인은 거기도 한 번 들어가면 안 나오세요. 너무 동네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얼바인은 계획도시예요. 그래서 얼바인에 가시면 전봇대가 없습니다. 가로등밖에 없어요. 다 어디에 묻혀있다? 지하에 묻혀있어요. 그러니까 얼바인 가면 저는 여기 왔을 때 느끼는 게 평촌 같아요. 평촌 판교 같아. 완전 계획도시라 네모 반듯하고 길도 잘생겼고, 그리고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마켓을 본다면 무조건 5분 이상 차를 타고 나와야 돼. 근데 외국 애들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집이 있는 공간 집만 있어야 되고 상업용은 상업용만 있어요. 같이 섞여 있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자기들은 좋은 거야. 그러니까 외려 내가 좀 프라이빗하게 내가 정말 제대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얼바인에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얼바인, 자 보세요. 학군 별 5개죠? 얼바인은 학군이 왜 5개냐, 별 5개 되려냐면 얼바인은 고등학교 몇 개 있죠, 부대표님? 6개. 6개가 다 10점 만점에 9점 이상이죠. 그러니까 얼바인은 어디를 들어가셔도 학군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얼바인만 찍히면, 주소지가 얼바인만 찍히면 학교는 그냥 너무 좋은 데 가는 거예요. 심지어 그래서 얼바인에 계신 분들은 자기들끼리 싸워요. 자기는 더 좋은 얼바인에 있대. 그게 무슨 소리냐면 학교를 걸어가는 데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로 시비를 걸어요. 우리 애는 걸어서 1분이야. 그럼 되게, 우리는 차 타고 보내야 돼. 이러면 짜증이 나는 거야. 농담이야, 농담이지만 진짜 그런 걸로도 자기들끼리 우열을 가릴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얼바인은 정말 계획도시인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딱 하나 단점을 꼽자면 돈 많은 중국 애들이 여기 너무 많이 집을 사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얼바인이 조금 그런 부분이 단점이긴 한데 다행인 건 몇 년 전부터 중국에서 이 외화 반출을 계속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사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지금 투자가 많이 좀 약해졌다라는 거 덕분에 우리한테 좋은 거죠. 그 다음 사이프레스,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죠. 사이프레스에는 어디가 뭐가 있다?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자, 얼바인까지 내려가기 싫어. 이게 가깝죠, 여기. 사이프레스는 여기 제2의 코리아타운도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요쪽에 내가 거주하면서 좋은 학교에 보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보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터스틴. 터스틴은 얼바인 쪽 중간에 있으면 이렇게 터스틴 이렇게 있는데, 요 터스틴도 굉장히 만약에 내가 얼바인까지는 가기가 너무 멀어. 터스틴에 가고 싶어. 그러면 약간 내가 조금 더, 그리고 터스틴이 좋은 게 뭐냐면 얼바인보다 조금 더 가격이 쌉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비싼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거나 나는 조금 얼바인 느낌은 나고 싶은데 내가 그 능력은 안 되지만 나는 그 정도 투자를 원해 하시는 분들은 터스틴에 물건 사놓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브레아. 이 브레아가 요즘에 한참 뜨는 지역이거든요. 제 손님 한 분도 2년 전에 세미나 브레아의 집을 사셨는데 이 브레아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잘 사람들이 여기 잘 모르시는데 이런 데도 굉장히 앞으로 개발이 굉장히 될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데 투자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바린다. 요바린다는 중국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아까 얼바인 보여드렸죠. 얼바인. 얼바인은 돈 많은 들어와 있다 그러면 여기 요바린다는 예전에 돈을 번 1세대들, 뭐 의사나 변호사들, 나는 조금 더 뭐라고 하나 안정된 지역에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요 요바린다도 굉장히 좋고요. 투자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바린다가 좋은 게 또 하나 있어요. 전망이 좋아요. view가 굉장히 좋은 집들이 많아요. 얼바인은 집은 비싸긴 한데 view가 없는 집들이 많거든요. 왜? 평지에 지어놨기 때문에. 근데 요 요바린다는 언덕에 집을 지어놨어요. 그래가지고 남향에 와, 굉장히 뭐라고 하나 mountain view, 산이 쫙 보이는 그런 집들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 투자 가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한인들이 플러튼 부에나팍보다는 요바린다 브레아에 더 많이 투자합니다. 왜냐하면 훨씬 더 안정되어 있고 안전하고 렌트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알만한 데라기보다는 남들이 미리 안 가는 지역을 선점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 애너하임 힐스. 애너하임 힐스라는 것도 보면 요바린다하고 요 애너하임 힐스가 가깝죠? 자, 애너하임도 힐스가 붙었죠? 그러니까 애너하임인데 언덕에 있다는 뜻이, 언덕에 있다는 뜻. 그러니까 당연히 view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View가 있죠. 그러니까 저런데도 투자 가치는 조금 떨어지지만 집은 그림 같아요. 150만 불짜리 집인데 view가 surround view, 파노라마 view라고 얘기하는데 완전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그런 집을 내가 한 18억이면 사서 살 수가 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요바린다 이 애너하임 힐즈를 두 가지로 설명하거든요. 요바린다는 집이 다 남향이에요. <laughs> 애너하임 힐즈 다 북향입니다. 어느 view가 더 좋을까요? 어느 view가 좋을까요? 둘 다 좋긴 한데 어느 view가 더 좋겠어? 만약에 따진다면 남향이 좋겠죠? 그러면 집값이 어디가 비쌀까요? 남향집이니까 어디가 비쌀까요? 요바린다 애너하임 힐즈 어디가 비쌀까요? 요바린다가 비싼 거예요. 같은 가격이면 20% 비싸요, 요바린다가. 그러니까 똑같아요. 학군이 떨어지고 똑같은 사이즈인데 하나는 18억, 하나는 15억이래요. 집 똑같아요. 너무 이뻐. 근데 한 가지는 남향이냐 북향이 이 정도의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향은 아침, 저녁 계속 햇살 너무 좋아. 근데 이 북향집은 아침하고 점심때까지 좋고 저녁은 갑자기 어두워지는 <laughs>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냥 아, 이런 지역을 좀 알고 계시면 아, 이런 데는 이런 느낌이 있구나를 잘 좀 이해하시기 위해서 알려드린 거고요. 투자 가치로는 저는 애나하임 힐즈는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뉴포트 비치. 아까 그 LA 카운티에 라카냐다가 있다. 그 다음에 팔로스 버디스가 있다. 그러면 또 오렌지 카운티에는 뉴포트 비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림 같은 집들이 많아요. 이 뉴포트에 사는 사람들은 또 그 라카냐다 뭐 저기 아까 팔로스 버디스 다 무시합니다. 여기가 완전히 바닷가에 붙어 있죠. 여기는 뭐 진짜 연예인들 많이 살고요. 뭐 스포츠스타들 많이 살고 view가 너무 좋아요. 당연히 가격이 비싸겠죠. 제일 비싸요, 뉴포트 비치는. 그러니까 사실 투자 가치는 제가 별표가 좀 작습니다. 예, 투자 가치는 왜냐하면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렌트비를 그만큼 못 받아요. 하지만 내가 거주 목적이거나 내가 특별한 목적으로 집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면 뉴포트 비치도 굉장히 매력적인 집이라는 거, 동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City of Orange. 이게 이제 사람들이 잘 여기까지는 아시거든요. 근데 City of Orange를 잘 몰라요. City of Orange가 바로 이 얼바인 위에 있거든요. CJ 있죠? 이미경 회장이 오렌지 카운티 제일 비싼 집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 City of Orange. 이 City of Orange는요, 이 굉장히 전망이 좋아요. view가 좋아가지고 언덕에 다들 집을 지어놔가지고 굉장히 공기가 좋고 view가 좋고, 단 학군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어찌됐건 그래도 이렇게 오렌지 카운티를 대표하는 지역이라는 걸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total로 보면 자, 현재까지 이렇게 10개 지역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빨갛게 표시한 거 있죠? 자, 풀러튼, 부에나파크, 얼바인, 사이프러스, 브레아, 요바린다. 이런 지역은 여러분들이 투자로 구입을 해 놓으시면 100%, 200% 제가 렌트는 장담하고 투자 가치 100% 장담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을 잘 확인하시고.